김언니의 생활 꿀팁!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급 방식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경기지역 화폐카드나 기존 신용카드를 쓰는 온라인 신청과 선불카드를 발급받아 사용하는 오프라인 신청이 있습니다.
먼저 경기지역 화폐카드 및 신용카드 신청 접수는 4월 9일부터 이루어집니다.
경기도와 동시에 신청 가능한 18개 시군은 영상 하단을 참고해주세요.
사용 절차는 다음 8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선불카드 신청 접수는 4월 20일부터 이루어집니다.
선불카드 사용 절차는 다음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상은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급 방식을 단계별로 알아보았는데요.
더 유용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자세한 내용은 하단 김언니 블로그 링크를 참조해주세요.